객관적 형태의 자기보고형 검사의 장점, 엘리두두의 내 맘대로 외우기, 직업상담사 이 급 정리입니다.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려요. 자, 오늘 배울 내용이에요. 객관적 형태의 자기보고형 검사의 장점 다섯 가지를 쓰시오. 아니면 설문지 형태의 다섯 가지 쓰시오. 이런 식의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 같이 그럼 한번 볼게요. 객관적 형태의 자기보고형 검사의 장점에는 이렇게 있죠. 우선은 쉽다. 어, 검사의 실시나 해석 채점이 쉽습니다. 그 다음에 검사의 신뢰도와 타당도가 높죠. 그리고 검사 시간이 짧습니다. 그리고 검사의 실시가 쉬워서 비용이 경제적입니다. 그리고 검사의 상황 변인이 검사 반응에 영향이 없어서 참 객관적입니다. 이렇게 저는 쉽, 신, 시, 경계 이렇게 앞글자만 떼어, 떼, 떼어서 장점 다섯 가지를 외웠거든요. 이거에 맞춰서 단점도 꼭 같이 알아두십시오. 자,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립니다.